꿈은 나의 색이고 나만의 색이 없다면 언제든지 대체될 수 있을 겁니다. 사람들은 저를 이렇게 부릅니다. TV를 거꾸로 놓고 보는 괴짜 교수, 2032년 달력을 놓고 보는 미래학자, 카이스트 벤처 창업의 대부. 하지만 제가 처음부터 뛰어난 재능이 있었던 건 아니에요. 왜소한 체구에 언변도 부족했습니다. 그저 열등감을 갖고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에 불과했어요. 하지만 제가 지금의 위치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는 반드시 이루고 싶은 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꿈을 갖는다는 것은 배부른 낭만이 아니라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지극히 현실적인 전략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 각박한 현실에서 독보적인 존재, 그리고 대체 불가능한 존재가 될 수 있는 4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괴짜가 되어야 한다. 제가 생각하는 괴짜란 그냥 독특한 생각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독특한 생각을 실행에 옮기는 사람을 말해요. 이런 엉뚱한 상상을 즐기는 사람 중에는 일론 머스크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말이 많은 인물이긴 하지만 대단한 사람이라는 것을 부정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얼핏 보면 그의 생각이나 행동은 SF 영화처럼 허황돼 보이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그는 주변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아요. 오직 그의 일에만 집중합니다. 우주 탐사에 박차를 가하죠. 그는 그만의 엉뚱한 상상을 실현해내는 데에만 최선을 다합니다. 스페이스X는 민간기업 최초로 유인 우주선을 보냈고 24년 9월에는 승객 100명을 태우고 화성 탐사에 나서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괴짜들은 실현 불가능해 보이는 것들을 꿈꾸고 하나씩 실행에 옮겨나갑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미래에 도착하는 사람들도 바로 괴짜들일 겁니다. 평범함은 쉽게 대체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상상력을 키우고 한 번 더 뒤집어서 생각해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불편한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괴짜처럼 생각하고 실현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서 괴짜가 살아남기란 쉽지 않아요. 수많은 고정관념과 불편한 시선들이 그들을 궁지로 몰아넣기 때문입니다. 젊은 사람이 패기 하나로 그 시선을 감당하기에는 꽤나 많은 감정 소모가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이 한마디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존재가 되려면 불편한 존재가 되어야 한다. 보통 편하다라는 수식어는 침대 같은 것에나 어울리는 단어예요. 독보적인 존재를 꿈꾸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위한 단어는 아닙니다. 괴짜들이 보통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이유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고 싶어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괴짜들은 세상과 마찰이 생기더라도 어떻게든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이 아이디어는 결국 세상을 더 발전시키죠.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일이 아니라면 무엇이든 상관없어요. 남들의 시선에 개의치 마시고 남의 생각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끼워 맞추지 마십시오. 현재 안주하고 안전한 생각만 하는 사람보다는 차라리 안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주는 존재가 되도록 노력해보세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틀린 것이 아니라 특별하다는 증거입니다. 세 번째, 재능의 격차보다 꿈의 격차를 벌려라. 꿈이라 쓰고 취업이라 읽는다. 이것은 어느 한 신문기사의 헤드라인이었습니다. 저에겐 정말 슬픈 문장이었어요. 일자리를 구하는 것은 현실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의 과정일 뿐이에요.
꿈이 될 수는 없습니다. 꿈이라는 단어는 이제 사전 속에서나 존재하는 마치 허황된 단어처럼 느껴지실 거예요. 하지만 꿈은 허황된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전략이에요. 우리 모두가 꿈을 이루지 못할 거예요. 하지만 그 꿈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과정에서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우고 발전하게 될 겁니다. 꿈이 없다면 오히려 금방 지치고 말아요. 저의 제자 중에서는 학과 공부에 관심이 없고 오직 해킹에만 모든 것을 기울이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 학생은 학사경고 누적이었고 재적 위기였습니다. 학과 공부에 불성실한 것을 두둔하는 것은 아니지만 공부 대신 좋아하는 일에 극도로 몰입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 학생을 졸업은 시켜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학생은 당시 최고의 보안 서비스 업체인 인젠 그리고 해커스랩의 창립 멤버 김창범이었어요. 해커스랩은 당시만 해도 별로 신경 쓰지 않았던 정보 보안의 중요성을 알렸고 이후에 신용카드 위에 적힌 글자 인쇄 기계도 그가 만들어낸 작품이었습니다. 만약에 그 학생에게 꿈이 없었고 성적이나 스펙 하나 못 맞춰서 좌절했다면 이런 꿈은 이루지 못했을 겁니다. 명확한 꿈을 세운 사람은 가장 고된 길에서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네 번째, 폭넓게 경험하라. 꿈에 관해서 얘기할 때 젊은 청년들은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전 하고 싶은 게 없어요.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이기도 해요. 우리는 우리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잘하는지 진지하게 생각해볼 겨를도 없이 문과와 이과를 결정해야 했으며 대학만이 전부라고 생각하면서 학창시절을 보냈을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서 성인이 되었을 때 스스로의 인생을 개척해 나갈 수 있는 힘을 기르지 못했어요. 무엇을 결정해야 하는지도 모르는 상태로 놓여지게 됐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스스로에게 나의 꿈은 무엇인가, 내가 정말 원하는 인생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은 인간으로 반드시 해야 할 질문인 걸 알면서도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처음 해보는 질문이었기 때문에 세상에게 그리고 남들에게 그 결정권을 내어주고 맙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신만의 꿈이 있다는 것은 정말 다행이고 기특한 일이에요. 확고한 꿈을 가진 사람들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놀랄 만큼 많은 경험을 해왔다는 거예요. 그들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스스로가 좋아하는 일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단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제가 1995년 미국 스탠퍼드 연구소에 초빙 교수로 가게 됐을 때 작게 출발한 스타트업이 세계적인 벤처기업으로 거듭나는 현장을 목격했어요. 이 현장을 학생들이 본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으로 실리콘밸리 회사 몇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관계자들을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연구 프로젝트를 받아서 그 연구비로 한국의 학생들을 실리콘밸리로 불러들였어요. 그 당시 학생들의 꿈은 단순히 논문을 써서 교수가 되는 것이었거나 연구원으로서 대기업에 취업하는 정도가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큰 세상을 본 뒤에는 그들의 눈빛이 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들은 한국으로 돌아온 뒤에도 틈날 때마다 모여서 세미나를 열었고 논문을 위한 세미나가 아닌 본인들의 꿈을 펼칠 수 있는 벤처 창업 세미나를 스스로 진행하게 된 거였죠. 어린 왕자를 쓴 생텍쥐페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린아이에게 배를 만들게 하려면 대양을 보여주면 된다. 꿈이 없다면 무슨 경험이든 상관없이 최대한 많은 경험을 폭넓게 해보세요. 오늘은 아무도 대체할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가 되기 위한 4가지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괴짜가 되어야 한다. 두 번째, 불편한 존재가 되어야 한다. 세 번째, 재능의 격차보다 꿈의 격차를 벌려야 한다. 네 번째, 폭넓게 경험해라. 모방 그리고 벤치마킹이 쉴 새 없이 행해지고 너무 똑같아서 이젠 누가 오리지널인지도 알기 힘들 정도로 비슷한 서비스나 제품이 넘쳐나는 현대사회에서 차별화와 진입장벽은 큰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요소가 됐어요. 제가 생각하는 꿈은 거대하고 불가능해 보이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단지 내가 상상하고 있는 내 미래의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1000명이 넘는 사람들 앞에서 대규모의 워크숍이나 연설을 하는 게 꿈이에요. 지금은 그 꿈을 위해서 한 단계 한 단계 가고 있는 중인 거죠. 하지만 이것이 저는 전혀 비현실적이거나 터무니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제 미래를 상상했고 그것을 현실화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 전략들을 생각해보고 실제로 실행에 옮기고 있으니까요. 이것은 꿈이지만 비현실적이지도 터무니없지도 않습니다. 카이스트의 이광형 총장은 책 우린 모두 각자의 별에서 빛난다 에서 이렇게 말해요. 크고 작은 어려움 속에서 자신을 지탱해 준 것은 과학자가 되겠다는 꿈이었으며 누구든 정말 하고 싶은 일을 찾으면 변화할 수 있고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 라고 말이죠. 꿈을 잃지 마세요. 꿈은 나의 색이고 나만의 색이 없다면 언제든지 대체될 수 있을 겁니다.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고 하죠. 나만의 인생 그리고 나만의 색을 갖추고 싶은 분들, 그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경쟁력을 갖추고 싶은 분들에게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남에게 뺏기지 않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동기부여학과였습니다.